향아, 안 돼. 애기야, 안 돼. 향아. 영심이 졸리구나. 어? 자면 되지. 영심이 자면 되지. 어, 잘 거야. 영심이 잘 자. 잘 자라고. 응, 그래, 자. 알았어. 알았어, 자. 왜 그 문 열으라고? 방충망 열어줘? 어? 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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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용 하지 말고. 영심아. 영심아.
어, 지금은 이제 한 번 이제 호흡했으니까 십 점 한 번은 신경 안 쓰면 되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십 점 했다가 이 차 실험, 자신감이 이렇게 난 거죠. 이제 거리도 많았을 거예요. 그대로 계속
어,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근데 그 당뇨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당뇨라고 단 것도 영 안 먹으면 또 안 되잖아요. 혈당이 내려갈 때는 먹어야 또 어지럽지 않고 정신을 차립니다.
예.
조금 먹고 다른 데 또 운동 조금 더 하고 하면 안 되겠어요? 투하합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찐득찐득하게 만들어서 모양을 잡아가지고 이제 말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간단하네요.
네. 모든 일이 알고 나면 다 쉬워요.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제 이걸 이렇게
오.
모였으면은
와.
그냥 시원찮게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이게 맛의 비결인가요?
그야말로 자연인이 하는 자연의 맛.
어, 자연의 맛.
네. 이 된장도 고추장.
영심이 왜 일어났어? 영심아, 오빠 진짜 못 말린다, 야. 오빠 못 말려. 영심이 오빠 못 말려. 영심아, 언니 한 시간 있다 올게. 오빠랑 잘 있어?
기절한 양이.
영심아! 거기서 뭐해? 언니 컴퓨터 해. 올, 오고 싶어? 얼른 와, 일로 와. 껑충 뛰어와. 얼른 여기 껑충 뛰어와. 어여 와. 여기 와. 응, 자, 언니 손 잡아. 음, 언니 손 잡아. 여기 타고 와. 와옹, 언니 와. 아, <laughs> 어여 와. 영심아, 뭐 어떻게 하라고 자꾸 울어? 빼옹 빼옹.
지난해 초 백삼십오억 달러로 우리 돈으로 십칠조 구천여억 원이었고 당시 세계 백이십팔 위에 해당했습니다.
거기서 뭐해? 뭐 하는 거야?
하지만 인공지능 열풍을 타고 엔비디아 주가가 다섯 배 넘게 급등하면서 젠슨 황의 세계 각도 순위는 이십일 위로 초고속 상승했습니다. 특히 젠슨 황의
지금 계속 새벽마다 뽑아서 가는데, 예, 이월 십구일 월요일 날, 월요일 날 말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시다. 한번 현장하면 따라서 하세요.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화요일 날입니다. 성령 충만합시다. 수요일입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목요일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네요. 토요일입니다. 당신 때문에 힘이 납니다. 예, <laughs> 요런 말들을 하고 살자 그 말입니다.
거 방문 닫어.
결혼이 있습니다. 평강열매 김은옥 집사님 장녀 다경양과 이청년 전우영군의 결혼식이 삼월 이일입니다. 돌아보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은혜 받게 돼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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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예배하고 계시지요? 아우, 저는요 도저히 그때 분이나 그러면 열한 시 기도에 나오고 계시지요. 둘 다 안 나왔다. 그 기도하는 사람 아닌가 아닌가.
그거 뭐야? 왜 그거 입었어? 영심아? 응? 영철이 거 입었는데? 응? 어이구, 어떡해. 어떡해, 영심이. 그래서 얼음 된 거야, 얼음?
영.
영심아, 엄마 마중 나왔어. 어?
아이고 참.
언니한테 갔다 왔어. 아우, 세상에 우리 영심이가 이렇게 이쁘구나. 아이고, 아유, 영심아 가자 얼른.
깜깜한 밤에.
영심이 앞장서. 오치, 앞장서.
응, 가자. 가자.
가자.
영심아 가자.
아이고, 어,
가자. 아빠 난로 펴놨어. 가자.
어, 난로 펴놨어 이제 영심이. 가자. 응.
밥, 밥 먹자.
영심아, 언니 안 와. 언니 안 온다고. 거기 이렇게 기다려도 소용없어. 언니 안 와. 언니 저기 집에서 잘 거야. 저기 집에서 잘 거야. 언니 안 와 오늘. 에이 참. 에이. 들어가서 자자. 어? 추운데. 여기서 너 백날 기다려도 언니 안 와. 그쪽에? 어디? 저기 불빛 있는데 저, 저 언니 저기 있다. <laughs> 음, 언니가 안 와. 거기 있는데 저기 불빛 있는데 있는데 안 와. 뭐 하라고? 아이, 그래도 소용없어.
비대.
영심아, 엄마 따라오다가 어디로 가버렸어? 아이, 정말. 어? 언니 오나 보다. 언니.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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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산용. 음, 괜찮아. 약 줘야지.
어? 영심아, 춘향이 언니 목욕 가야 돼. 영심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 영심이 나와야 돼. 어여 나와. 아니야, 거기서 그루밍 하지 말고 나와. 춘향이 언니 목욕 가, 목욕 가야 돼. 빨리 와. 응? 이리 나와. 여기, 여기 영심이 좀 불러봐요.
일로 와. 영심아, 이리 와. 네가 거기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 지금 그거 케이지 써야 돼.
밥 먹자 그래봐.
우리 밥 먹자. 영심아.
영심아?
들은 척도 안 한다.
거봐, 춘향이가 너 나오래잖아.
영심아, 일로 와. 밥 먹자. 일로 와. 밥, 밥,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리 와.
오! 어, 어, 나왔어. 어, 어, 빨리 불러. 춘향이 난리 났다. 영심아, 빨리 나오라고. 응. 어, 어, 추루 준대. 어, 아, 아이고 이뻐. 우리 영심이. 아, 이뻐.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이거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네.
그러게요. <laughs> 니네들 노는구나. 영심아, 나비랑 같이 놀아.
두 마리가 그냥.
좀 풀고 가. 답답하니까. 웬일이니? <gasps> 어.
이거 안 빠져 이거. 편안하게 가. 이거 빼고 가.
아유, 피 나온다 자꾸.